아, 안녕하세요. 여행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신안 송공항에서 음, 대기점도로 십이 사도 길을 다녀오고 나서 지금 십이 사도에서 어, 십이 사도가 있는 대기점도에서 신안 송공항으로 가는 길목에 마주하는 풍경을 여러분에게 실방으로 중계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먼저 바라다 보이는 곳이 바로 어, 대기점도의 제일 교회인 베드로 교회입니다. 파란 하늘과 마치 파란 지붕이 너무나 아름답게 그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베드로 교회입니다. 제일 사도에 있는 곳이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야 할 배가 대기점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배를 타고 신안 송공항으로 다시 갈 예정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파란 하늘과 함께 그려지는 풍경이 정말 멋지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밝, 맑은 하늘 속에서 그려지는 베드로 교회의 모습이 참 특이하고 아름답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야, 다르다. 일로 와 빨리. 야, 우리
그래야지 바로 주지.
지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송공항으로 갈 배를 제가 곧 타고 이제 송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 배를 타고 송공항으로 가면, 가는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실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베드로 교회입니다. 파란 하늘과 함께 그려지는 베드로 교회, 정말 멋지네요. 마치 이태리의 산토리니아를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자전거는 앞에다 대세요. 앞에다, 앞에다.
네, 이곳은 신안 대기점도의 베드로 교회입니다. 십이사도 세자가 걸었던 그 길을 담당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있는 이곳 대기점도입니다. 신안의 대기점도. 제가 이 배를 타고 송공, 신안의 송공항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자, 옆으로 들어오세요. 옆으로. 예.
순례자의 섬 기점도와 소악도가 있는 대기점도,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예, 다 올리셨습니까? 네, 출항합니다. 아이너스로 들어오세요.
정말 파란 하늘이 너무나 아름답게 그려지고 있거든요. 어, 오늘 아침 일찍 여섯 시 반에 첫 배를 타고 어, 신안의 대기점도로 들어와서 지금 다시 대기점도에서 신안의 송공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 아, 신안의 아름다운 풍경이죠. 한번 감상해 보세요. 맑은 하늘과 함께 파란 하늘이 너무나 멋지게 그려지고 있는 신안의 대기점도. 이곳에서는 십이 사도의 순례자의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교인들이라든가 여행 명소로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이제 곧 배는 신안 송공항을 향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볼수록 파란 하늘과 함께 그려지는 바다 풍경은 정말 최고로 지금 모습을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면은 신안 송공항이 나타나게 됩니다. 도착을 합니다. 자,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풍경인지. 오늘 오전에는 아침 새벽에는 안개가 마-, 아, 안개보다도 구름이 많이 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맑고 멋진 하늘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선반 위로 올라가서 아름다운 풍경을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런 모습을 본다는 게 바로 섬 여행의 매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어요. 어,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 때는 참 섬 여행이 무섭고 두렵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맑고 깨끗한 날에 그려주는 풍경은 정말, 어, 쉽게 만나지 못하는 어떤 그런 풍경을 선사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음. 자, 이른 아침에 출발해서 대기점도에 다섯 개 섬을 도보로 걸었습니다. 십이 사도의 순례의 길을 걸으면서 다시금 그분들의 종교와 삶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을 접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그 여행을 마치고 다시 배를 타고 신안 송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보세요. 음, 바로 신안 앞바다에 예, 아름다운 풍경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이러한, 어, 십이사도길은 어, 도보로 한 세 시간이면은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거리인데요. 어, 왕복으로 하기에는 너무 무리가 되고요. 편도로 약 십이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아, 아홉 시부터 걸어서 열두 시 반에, 음, 편도를 완주를 하게 됐었는데요. 음, 구름이 많이 꼈지만은 오늘은 너무나 멋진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